아씨, 나올라나 이게. 에휴. 오, 씨, 진짜 나왔어. 와, 야, 인형 진짜 TJ로 다 나오네. 와, 대박입니다. 와, TJ 3번 도전했는데 3번 다 TJ로 뽑았어, 인형을. <laughs> 이것도 TJ로 뽑고 이것도 TJ로 뽑고. 합성은 안 나오는데 TJ로 다 나오네. 야, 대박이네. 자, 일단 뽑은 건 뽑은 거고 합성 이력을 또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합성을 한번 더 해봅시다. 자, 연달아서. 자, 제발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연달아 나오면 합성 이력 바로 또 만들고요. 아, 제가 오늘 방송을 못 켜가지고 지금 녹화만 하고 있는데, 이거 연달아 나왔으면 좋겠네요, 진짜. 안 나와도 뭐 이력 맞는 거니까. 아, 까비 많았는데. 아깝네. 자, 힘 올라가고요. 와, 진짜 나왔다 그래도. 오, 많이 올라가. 다음에 타락 뽑으면 되겠네. 자, 스펙업 했습니다, 오늘도. 자, 다음에 방송할 때 뵐게요. 고맙습니다.